여기는 교육역사관입니다. 삼국시대부터 현재까지 우리나라 교육의 역사를 알기 쉽게 전시해 놓은 곳입니다. 삼국시대로 가볼까요? 고구려에는 우리나라 최초의 학교인 태학과 지방에 위치한 경당이 있었는데요. 독서와 활쏘기 과목이 있었다고 해요. 백제에는 박사제도가 있어 여러 가지 학문을 연구하였고 일본에 가서 학문을 가르치기도 했대요. 신라에서는 화랑들이 낭도들과 함께 경치가 좋은 곳을 찾아다니며 공부도 하고 무예도 익혔답니다. 고려시대에는 국자감, 학당, 향교 등 많은 학교들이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주로 관리가 되기 위해 필요한 공부를 했다고 해요. 고려시대에 처음 생긴 과거 시험에는 일반 평민들도 시험을 볼 수 있었고 스님들만 볼 수 있는 과거 시험도 따로 있었다고 하네요. 이번엔 조선시대 서당에 대해 알아볼까요? 서당은 고려시대부터 있었고 조선시대에 와서 많이 생겼다고 해요. 서당에서는 천자문이라는 책으로 한문을 배웠는데요. 하늘천 따지, 검을형 누르황 이렇게 읽었다네요. 가을이 되면 학부모들은 산에서 장작과 쌀이나무를 한 짐씩 준비해서 서당에 가져다 놓았다고 해요. 장작은 땔감으로 쓰고 쌀이나무는 회초리를 만들어 자기 자식의 종아리를 때려달라는 뜻이었대요. 천막 안에서 공부하는 모습이에요. 6.25 전쟁 때문에 학교 건물이 불에 타버려서 이렇게 천막을 치고 공부를 했답니다. 지금부터는 학교에서 쓰던 교과서가 어떻게 바뀌어 왔는지 오래된 교과서부터 최근의 교과서까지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옛날에는 방학이 되면 이런 책들을 가지고 공부를 했대요. 와, 동유학습장은 80년 전에 만들어졌네요. 우리 아빠가 방학 숙제로 했던 탐구생활도 보이네요. 탐구생활 안에는 직접 여러 가지 실험을 해보고 그 실험 결과를 쓰도록 구성되어 있었대요.
옛날 공책들이에요. 지금은 연필이나 지우개, 공책들이 너무 흔하지만 예전에는 학용품이 귀해서 함부로 버리지 않고 아껴 쓰고 또 아껴 쓰고 했답니다. 이건 주판인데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빠르게 하기 위해 사용했대요. 남자 어린이들이 매우 좋아했던 구슬과 딱지예요. 하루 종일 흙바닥에서 구슬치기와 딱지놀이, 비석치기, 술래잡기를 하다 보면 금방 날이 어두워졌고 누구야 밥 먹어라 하고 부르시는 어머니들의 목소리가 동네 여기저기서 들려왔대요. 지금은 불량식품처럼 보이겠지만 옛날에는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했던 간식거리예요. 쫄쫄이 같은 것을 난로에 구워 먹으면 정말 최고였지요. 그 밖에 교육역사관에는 옛날에 쓰던 타자기와 컴퓨터도 전시되어 있답니다.